솔로몬,
이렇게 답을 다 가르쳐줘서 감사합니다. 예, 사울, 다윗, 솔로몬. 예, 솔로몬은 무슨 왕?
지혜의 왕,
지혜의 왕. 지혜의 왕. 이제 다윗이 죽고 솔로몬이 왕이 됐는데 솔로몬은 밧세바, 밧세바의 아들이거든요. 다윗이 목욕하는 걸 쳐다보고 그래가지고 난 아들이 솔로몬인데 그 솔로몬이 그래도 셋째 왕이 됐어요. 세 번째 왕. 그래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. 하나님, 제가 그때가 스물한 살인데 어떻게 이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겠어요? 저는 부족합니다. 연약합니다. 아무것도 모릅니다. 저 좀 도와주세요. 이러면서 일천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. 번제가 뭐죠? 지금으로 말하면 예배. 일천 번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. 예배는 기도가 꼭 있어야 되잖아요. 찬양도 있어야 되고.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. 하나님, 저는 지혜가 없어요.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. 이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하면서 일천 번제를 드렸어요. 일천 번제면 며칠일까요? 몇 년일까요? 삼 년. 삼백육십오 곱하기 삼 하면 천, 천이 넘잖아요. 그러니까 삼 년 동안 그렇게 매일 제단에서 기도했어요. 예배 드렸어요. 그랬더니 하나님이 기뻐하시고, 우리는 기도하면 하나님 내가 이 기도를 들어주시고 막 이러는데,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솔로몬아, 솔로몬아, 내가 너에게 뭘 해줄꼬? 이렇게 아주 울어요. 애가 그냥 칭얼거리고 우니까, 야, 너 뭐가 필요하니? 내가 다 해줄게. 이런 이런. 예. 애가 막 울면 기저귀 갈아도 울고 옷을 입혀도 울고. 근데 왜, 왜 우는 거야? 왜? 어, 젖 달라고 그러는 거야? 그러면서 젖을 주잖아요. 퉁퉁 그런 젖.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, 강 솔로몬아, 내가 뭘 해줄까? 그랬더니 하나님, 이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. 지혜를 주세요. 그랬더니 그 구하는 것이 부귀영화를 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니까 하나님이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영화까지
제가 신청해. 목사님.
싶다니까요.
보냈는데 대부분 없어. 기다려야 돼, 기다려.
그래서 그 솔로몬의 심판 알죠? 재판. 어떤 재판이 있었어요? 두 여인이 아기를 낳았어. 같은 장소에서. 그랬는데 한 여자의 아기가 죽었어. 밤중에 죽었어. 그래가지고 이 여자가 그 옆에 있는 여자하고 살짝 바꿔놨어요. 바꿔놨어요. 근데 아니 그 산모가 자기 아이 처음에 나서 이렇게 봤는데 자기 아이, 아이인지 알겠어요? 모르겠어요? 다 알아요. 코도 아빠 닮았지, 눈은 엄마 닮았지, 뭐 크면 엄청 이쁘겠다, 나 닮아서 이쁘겠다 막 이래가지고 낳았는데 자기 딸이 자기 아이가 죽으니까 살짝 바꿔놨어. 옆에 있는 여자가 일어나서 보니까 어, 저출라고 보니까 애기가 아니 숨을 안 쉬네. 아이고 애기야, 야야 야야 야, 아이고 큰일 났네. 옆에 보니까 자기 애기가 옆에가 있는 거야. 그 여자 옆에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억울하잖아요. 너무 억울하잖아요. 자기 생명과 같은 애기를 어? 자기가 죽었는데 자기 애기를 훔쳐가가지고 자기 아기라고 막 이거 우리 애기야. 아니야 이거 우리 애기야. 막 둘이 싸우는 거야. 애기를 줬다 뺐었다 줬다 뺐었다 막 하는 거야. 이거는 열 달 동안 고생해서 사랑으로 낳은 이 아이를 도저히 줄 수 없다. 그 소문이 나가지고 이제 솔로몬, 지혜의 왕 솔로몬 앞에 두 여자가 간 거예요. 죽은 아이, 안 죽은 아이 두 개 딱 놓고 이제 재판을 하는데 막 이 옆에 이 억울한 억울한 그 엄마가 왕이시여, 자기 애기는 죽었다고 하다가 자기 애기라고 우겨대고 있습니다. 지혜왕이여, 재판 좀 해주세요. 심판 좀 해주세요.
아니야, 내 얘기야.
아, 그러니까 솔로몬 왕이 이제 서로 자기 얘기를 하니까 요즘 같으면 뭐 병원에 가서 이거 디엔에이 검사, 피 검사만 해도 금방 나오잖아요.
디엔에이.
그때는 그런 검사가 없었어. 그래가지고 솔로몬 왕이 이제 생각할 때는 꽉 이러잖아요. 이걸 어떡하지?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.
여봐라! 큰 칼을 가져와라. 칼 가져와. 두 사람이 막 벌벌 떨어. 왜, 왜, 왜 칼을 가져오라고 하지? 이 아이를 여기다. 서로 자기 아기라고 그러니까 요거 반을 쫙 갈라가지고 서로 나눠줘라. 그러니까 진짜 엄마가, 아니 가짜 엄마가 저는 그거라도 갖고 싶어요. 막 이러는 거야. 어? 저 여자가 이게 뺏어가니까 그거라도 갖고 싶어요. 옆에 진짜 엄마. 아닙니다. 대왕이시여. 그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세요. 네, 제 아이 아닙니다. 주세요. <laughs> 바로 이 여자가 진짜 엄마다.
이제 알았다.
이렇게 해가지고 심판이, 재판이 끝났다는 거야. 당장 저 여자를 감옥에다 참여라.
박수!
대왕이시여, 잘못했습니다. 아이고 살려주옵소서. 안 돼. 이래가지고 진짜 엄마에게 이 소중한 아기를 이 아이 엄마 맞소 이러면서 찾아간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혜왕 그래가지고 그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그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에게 지혜왕이라고 소문이 나가지고 스바 여왕이 막 보물을 싸가지고 그 지혜를 듣고자 와서 막 와가지고 가지도 않아 엄청 이쁜데 가지도 않고 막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물어보는 것마다 막 대답을 해주니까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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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왕이 존경스러워. 그래갖고 솔로몬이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여러 나라에서 그 선물을 받고 공수를 받고 세금을 받아가지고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이 평안했다는 거 아닙니까? 할렐루야! 박수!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뿐만 아니라 건강도 주시고 모든 기도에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. 할렐루야!
믿습니까?
찬양하라는 내용. 그 솔로몬 왕을 생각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.
팡팡 찬양하라 내 영혼아. 찬양합시다. 찬양하라 내 영혼아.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. 감사하세요. 감사하라 내 영혼아. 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. 감사하라 내 영혼아. 건강 주신 하나님께 감사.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. 올 일 년 동안도 지켜주신 기뻐하라 내 영혼아. 기뻐하세요. 기뻐하라 내 영혼아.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. 사랑으로 축복하세요. 송축하라 내 영혼아. 송축하라 내 영혼아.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송축하라. 아멘. 주님 예수 나의 동산.
주님 예수 나의 동산 내 맘속에 공격하는 아침 햇살 가득 안고 활짝 피는 백합화 그 안에서 이 생명도 피어나는 꽃이라. 오 하나님 이 꽃밭처 주의 계단 밝히리.
할렐루야.
은혜로운
사랑으로
사랑으로 하늘 평화 하늘 평화 내리소서. 주님 예수 나의 동산 내 맘속에 동력 하늘 아침 햇살 가득하고 자라는 나무 같아 그 안에서 이 생명도 귀한 제목
귀한 제목
되겠어요 되겠어요. 오 하나님 이 제목
바쳐
주의 제단 쌓으리니 은혜로운 은혜로운
사랑으로 하늘 평안
사랑으로 하늘 평안 내리소서. 주님 예수 주님 예수 나의 동산 나의 동산 내 맘속에 내 맘속에 동력 하늘 아침 햇살 가득 안고 피어나는 안개 같아 그 안에서 이 생명도 맑은 영혼 되겠어요. 오 하나님 이 영원토록 주의 제단
하늘
은혜로운 은혜로운 사랑으로
사랑으로 하늘 평안
내리소서.
이렇게 평안해지죠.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이 평안을 주시는데 안개 같은 근심 걱정, 자욱한 그 모든 염려들이 다 사라졌네요.